안녕하세요. 슈비네일주의 슈비입니다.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? 요즘 장마라 날씨도 덥고 습해서 많이 찝찝하실 것 같아요. 그래도 휴가 생각하면 저절로 기분이 좋아지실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네일, 바로 바캉스 네일 아트입니다. 긴 말하지 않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진한 색상의 제품을 사용하기 때문에 베이스 코트를 꼭 발라주셔야 착색을 방지할 수 있어요. 가장 먼저 이니스프리 리얼 컬러네일 삼십 호 산돌림 소낙비와 모디 컬러네일즈 삼십이 호 린넨 블루를 발라줄게요. 진한 색상은 포인트로 하나만 발라주고 나머지는 연한 색상으로 칠해줄 거예요. 일단은 한 콧씩 발라주세요. 다음은 모디 컬러네일즈 사십칠 호 화이트 젤리를 발라줄게요. 화이트 젤리 색상은 많이 연해서 세 콧을 발라줄 거기 때문에 얇게 바른 후 건조시켜주세요. 이게 두 콧을 바른 모습이에요.
짠! 저는 이렇게 푸른 색상은 두 코씩, 화이트 색상은 세 코씩 발라서 바탕색을 마무리해 주었어요. 이제 트레이를 준비하고 붓이나 이쑤시개를 준비해주세요. 트레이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니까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. 테두리는 이니스프리 리얼 컬러 네일 육십육 호 깜깜한 밤으로 그려줄 거예요. 해변하면 생각나는 시원한 칵테일 또는 음료의 모습을 그려주기 위해 테두리를 그리고 이니스프리 리얼 컬러네일 이십구 호 파란 월정리 앞바다와 투명 컬러를 섞어 음료를 그려줄게요. 다음 체리를 표현한 제품은 토니모리 토니네일러버 삼십일 호 레드클래스예요. 이렇게 과일을 꽂은 느낌으로 완성시켜주면 칵테일 그리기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. 다음은 해변에서 쓰는 밀짚 모자를 그려줄 거예요. 이니스프리 리얼 컬러네일 사십사 호 따스한 정오 햇살로 모자의 모양을 잡아주고 색칠해주세요.
그리고 모자에 이니스프리 에코네일 컬러 프로 백오십사 호 꿈꾸던 배낭여행으로 포인트를 줍니다. 그리고 검정 컬러로 테두리를 그려주면 모자 그리기도 끝이 납니다. 붓이 편하신 분들은 붓을 이용해 그려주셔도 돼요. 이미지를 더 작게 그려도 귀여운 네일이 완성되더라고요. 짠! 오른손도 동일하게 완성을 시켜주었어요. 진한 파란 색상에는 이니스프리 리얼 컬러네일 삼십육 호 와랑와랑 김녕파도로 포인트를 주었고요. 린넨블루 색상에도 이 색상을 칠하게 되면 사이다같이 청량한 느낌을 낼 수 있어요. 그리고 튜브와 비키니를 그려서 여름 분위기를 더욱 살려주었습니다. 튜브와 비키니에 쓰인 네일 정보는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. 완벽히 건조가 된 후 모디 메가톱코트를 발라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. 흰 바탕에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번질 위험이 있어서 손톱 가운데를 기점으로 이 등분하여 반반씩 발라주시면 되는데요. 이때 여러 번 칠하면 반드시 번지기 때문에 유의해서 같은 곳에 여러 번 칠하지 않도록 조심해주시면 됩니다.
오늘 이렇게 시원한 느낌의 바캉스 네일을 완성해 보았어요. 다들 바캉스 네일과 함께 시원한 여름휴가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. 종 버튼 함께 눌러주시면 알람도 받으실 수 있어요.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저는 그럼 일주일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행복한 일주일 되세요. 안녕.